하나, 둘, 셋.
사랑합니다.
그래.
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. 상한 갈 때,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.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. 한 번 더 고백합니다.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은혜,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 그 사랑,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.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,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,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.
사랑, 그 사랑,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, 예수 그 사랑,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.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. 아버지의 그 사랑을 내가 노래하고 아버지의 그 은혜를 내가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노래하며 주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온전히 주님의 그 이름만을 찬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숨쉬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, 그 사랑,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, 예, 그 사랑, 할렐루야. 그 사랑 날 위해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세광교회 성도 여러분, 감사드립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또 우리 청년들과 또 학생들이 함께 또 목사님과 함께 왔는데 너무나 좋고 기쁜 시간들을 보내고 우리 밝은빛교회 성도님들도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. 기회가 되면 내년에도 함께 하시고 또 줄기차게 함께 동행함으로 또 함께 서로 은혜 받고 사랑을 나누는 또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. 또 함께 보내주신 귀한 선물들 잘 나누고 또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